끝나고 진짜 바로 가셔야 되겠다.
그러니까 8시까지는 들어가야지. 주류페스타 참가 업체입니다. 와인 유튜버 winekang 부스입니다. <laughs> 그래도 차가 바로 들어올 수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이제 설치 끝났습니다. 여기가 광주 김대중 센터 올 때마다 제가 와서 먹는 나주곰탕집이에요. 다시 한 그릇 됐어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Hi, Claudia.
Good morning, Mr. Kang. Yes, it's 11, but they call me 9 o'clock.
What?
Yeah, they say I have to be here 9 o'clock.
번 택시 출까지 먹을
Also for cosmetics.
아, water.
And cream, it's put on the face.
아.
100 times more vitamin C.
오일.
아이고, 대표님 여기까지.
대박 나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저도 지금 기대가 큽니다. 이 광주의 첫 행사니까 와인 한번 시험해 보실래요? 자, 괜찮죠?
깔끔하고. 심상치가 않으세요?
<laughs> 한번 맛보실래요? 와인을 제대로 시험하신다. 향부터 쫙 맡으시고. 괜찮죠?
대표님 오늘은 와인 강의나 그런 거 안 하시나요?
네.
저번에 대전에 있을 때도.
아우, 대전에서 또 뵀었구나. 그 꾼은 알아본다고 딱 챙겨오신 거 보니까 이 와인 좀 오픈해야겠다.
한 병씩 주시고요.
예.
와인타임 단골집인데 거기서 여기하고 몇 군데만 딱 집어줘서 단골이라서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우리 권 회장님 또 감사하네. 이제 됐습니다. 사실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얘도 끼안띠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얘 적극 추천해드려요. 가격이 안 비싸니까.
한 요거까지 그냥 해주시죠.
그거까지 할까요?
몽땡이요, 저도 한 잔만 주세요.
몽페뉴 한 잔 드실까요?
감사합니다.
살짝 감미가 있어서 여름에 막 무더운 날 바베큐 할 때 괜찮아요.
연차 내고 왔어요, 연차 내고.
어우, 훌륭하시다. 여름용 바베큐 와인이거든요.
달아요. 맛있어요. 구독해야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뭐 이런 거.
구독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쓴가요?
아니요, 예, 완전 좋아하실걸요.
오, 감사합니다.
살짝 감미도 있어서 시원하게 드시면 되게 좋아요. 오.
와, 진짜 맛있다.
일단 요거 평소에 전혀 못 드시는 스타일이에요, 얘는.
지금하고
맞네.
페테아스카 네아그라 토착 품종이고 고기하고 드시라고 제가 꼭이라고 해왔어요. 그러니까 아예 제 얼굴 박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아, 이래서 꼭, 그래서 꼭이라. 아.
<laughs> 맛보실까요? 막창이나 항정살 같이 조금 기름진 거 싹 구워가지고 얘들은 저 믿고 가져가셔도 돼요.
이렇게 가져갈까요?
볼 하나 드릴까요?
저희가 하나만 찍을게 올려달라고 계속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올렸었거든요.
저희도 나오는 건가요, 유튜브에?
네.
<laughs>
얘는 제가 매일 마시는 거예요.
이거 괜찮은데요?
너무 오늘 마시는 레드 중에 제가 반응 제일 좋은 것 같아, 지금.
오. 루마니아가 직접 가지고 온 건데 제 얼굴 박아서 가지고 왔어요.
루마니아 와인은
우와. <laughs> 근데 와인 진짜 저렴하고 괜찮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진짜 맛있어서 데리고 왔어요.
5개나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얘 완전 맛있죠?
맛있다고 해서.
이번에는 스페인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저것도 살래.
감사합니다.
저도 그거 하나 주세요.
제가 가성비 우주 최고라고
네, 진짜 우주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는 오래 기다렸으니까 시원하게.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이름이 뭐예요?
돈펠더, 노블하우스 돈펠더인데.
유럽 체험하러 왔는데요.
유럽. 자, 그 다음은 우리 스페인으로 가볼게요.
저 스페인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그 느낌이 나는지 볼게요.
오. 보르도 제일 많이 알려진
보르도는 또 못 참지.
winekang 구독 눌렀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얼굴 보여요.
다들 맛있어 하시거든요.
지금 제가 공부할 때 보고 있어요.
구독자님이시구나.
두 분 다 수입하시는 분이라서.
이탈리아 패션이 딱 나오시는데요.
아까 먹은 게 그건가?
응, 이거. 아니 이게 진짜 맛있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페인으로 이걸로 하나 주세요. 예.
예, 이제 우리 두 병 남았어요.
아, 네. 혹시 계좌이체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주도 차박 갈 때도 제가 박스로 들고 가서 마시는 거거든요.
정말요? 맛있다.
어머니 해드리려고.
아주 조금만 주세요.
winekang 치면은 그 유튜브 나옵니까?
네. 그런 거 좋아요. 그런 거 좋아요.
되게 맛있어요.
<laughs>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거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저희 지금 한 품목 솔드 아웃 됐어요.
오늘은 사람 많이. 오, 벌써요?
저기 샵할 때 많이 가서 마셨어요.
어디?
저기 뱅뱅사거리.
오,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노란 거 이거 노란 라벨 아닌가요?
맞아요.
솔드 아웃 됐어요.
이거 행사 때문에 오신 거예요?
행사 때문에.
아직도 그럼 거기 계세요? 그건 아니죠?
그 자리 안 망하고 17년째 굳건하게 있어요.
아실걸요? 저희 팀장님 이름은? 김진문.
김진문 조당맨님 또 라인이구나. 조당맨님. 아유, 잠깐만요. 저 시집 오셨대, 목포로.
팀장님을 이렇게? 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목포에서 숙박업 하고 있어요.
꼭 오세요. 그럼.
놀러 오세요, 목포로.
한 병 남았어요.
아, 진짜요? 아, 너무 아쉽다.
일요일까지도 아니고 지금 오늘 소진하게 생겼어요.
되게 맛있다.
마지막 병이 템프라니오 70%에 시라 30% 블렌딩된
이거예요? 오, 저는 이런 맛을 되게 좋아해요. 계좌이체 가능하시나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세상에나.
맛있네.
오늘 sold out 한 병 남았어.
Sold out 됐어요?
한 병 남았어.
세상에.
오늘 이거 인기 너무 좋았어.
미치겠네.
<laughs> 네.
다시 한번 쳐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왔어요. 그럼 가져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 오늘 오신 분 중에 전 제일 크다.
잘해.
행사장에 오면 늘 뵙습니다.
글쎄 말이야.
드시기 전에 상상을 하세요.
네.
삼겹살을 잘 구워가지고 소금을 딱 찍어서 먹고 그 다음 얘를 마신다 생각을 하세요.
아, 저한테도 말씀해 주시지. 아, 아, 뭐야. 아, 근데 그런 거 맛있겠다. 야, 이게 맛있는데?
좀 한번 해보실까요?
아니, 제가 진짜 좋으니까 말씀 안 드리는.
제 말 믿고 이거 하나씩 가져가 보세요. 이거 골드, 그랑골드 받았거든요.
예.
근데 입안에서 25년 된 느낌이 살살 녹아요.
아, 나 두 병 주시고.
<laughs> 와인 너무 맛있었어.
리슬링은 괜찮은 거가 보이면 계속 사는데 잘 안 마셔져서 문제예요. 네.
Trust me. 얘 드시면 이거는 진짜 공부용으로 사셔야 돼요.
오케이, trust you.
<laughs> 제가 배운 게 이건데 뭐 이거라도 잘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is is for you. This is Jim.
이거 선물이랍니다.
Romanian. Thank you very much for hosting us.
예.
다시금 선명해져.
커피 한잔하고 우리는 저기 안쪽이에요. 오, 2022 광주 주주페스타 호남권 최초 주주박람회랍니다. 이게 입장권이 얼만가요?
15,000원입니다.
짜잔. 아, 입구에서 잔을 살 수가 있구나. 이벤트 부스도 있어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 첫 번째 응모권 추첨 5분 추첨 끝났습니다.
어휴, 화요도 나왔고 문경 오미나라. 이 치즈 맛있어요. 소비뇽 블랑의 특징이 있으면서도 약간 오일리함이 있거든요. 브런치하고 드시라고 제가 브런치라고 이름을 적어왔어요. 상큼한데 입안에 있어서 브런치 먹을 때 그걸로 하나?
이거,
오케이. 네, 계산해 드릴게요. 얘는 딱 좋아하실 스타일이에요.
낮에. 음.
<laughs> 동공이 커졌어.
나 이거 하나.
가격도 착해. 계산됐습니다.
네.
근데 진짜 petrol 향은 그렇게 많이 안 나네.
깔끔하잖아.
네.
그 다음 궁금해하셨던 이칼레스켄, 제가 매일 마시는 거. 제주도 제가 차박 가면서 이거 한 박스 들고 다녔잖아요. 요거는 루마니아 와인인데 제가 루마니아까지 골라갖고 제 얼굴 박아서 가지고.
진짜 깔끔하네.
지금 4병 남았어.
이것도 맛있다.
요거 하나.
하나 결제해주세요.
네.
어제보다 손님 되게 많네요.
오, 그러니까 이거 가성비 우주 최강이에요. 제가 매일 마셔요. 지금 4병밖에 없어서 오픈은 못하지만 무조건 가져가세요.
한 병 주세요.
요건 루마니아 와인이에요. 페테스카 네아그라 토착 품종인데 맛있으면은 유튜브 winekang 구독 좋아요. 맛없으면 말고. 얘는 카비네트 등급이에요.
레드?
레드 페테스카 네아그라. 요건 루마니아 와인이에요.
아, 맛있다. <laughs> 우선 이거.
우선 이거 결제됐습니다. 네. 호텔 경영학과 학생들이세요?
아, 네네.
오, 멋지시다. <laughs>
아래가
야, 토요일 오후 되니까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그런 건 다시 한번. 어?
조끼가 너무 멋있어요, 사장님.
<laughs> 이거는 독일의 카비네트 등급.
아, 인형이 너무.
오, 달달하네.
맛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루마니아 가서 제가 직접 tasting하고 골라왔던 와인이에요. 걔는 깔끔하게 돌아봐도 이게 제일 맛있죠.
네. 여기 그 김천에 수도산 와인, 그 한국 와인 메이커 분이시거든요. 그래갖고 이번에 대상 받아서 같이 내려왔다가
가성비 진짜 괜찮아요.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로.
일단 먼저 계산됐어요.
네. 많이 올려주세요. 한 번씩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맛있어요.
맛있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셔야지.
이거 방금 먹은 게 이거예요.
와인아재 고기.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세요. 항정살을 딱 구웠다. 소금을 딱 찍어서 입안에 먹었다. 그리고 얘를 드세요.
너가
얘가 산미도 살짝 있어서 기름진 고기하고 잘 어울려요. 고기하고 드시라고 제가 이름도 고기라고 해서 왔어요. 제 얼굴 박아가지고.
저 이거 하나
드릴까요?
아, 레드 한번 맛볼 수 있을까요?
이거 33,000원짜리 이거 네, 하나
요 몽테뉴.
나 이거 좋아.
이거 맛있다고? 저 이거 하나 주세요. 33,000원짜리. 네.
얘는 이제 2병 남았어요.
이거 할래.
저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응. 나는?
맛있는 거 사주세요.
몽테뉴 이거 지금 남아있나요? 맛볼 수 있는 거? 아, 끝났어요?
에이, 기분이다.
아, 구독자 많으시네요, 사장님.
아유, 많기는요. 이제 초보인데요.
네. 구독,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 이거 아까 마셨었는데 맛있어가지고 하려고.
저희가
이거 뭔가요?
마지막 병, 마지막 한 병. 아, 내일 오시면 큰일 났다. 우리 와인 다 떨어져, 오늘.
아까 2병 남았다는 게 뭐예요?
2병 남았다는 거, 이거.
이거 시음해 볼 수 있어요?
어허.
이거 맛있다.
예. 혹시 이거 한 잔 더 시음해 볼 수 있을까요?
맛있었어?
진짜 깔끔해. 우선 그럼 좀 여기 놔둬도 될까요?
레드 하나 할까요? 네. 나중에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세요. 거기 여행 영상도 올리는데 와인 상식편은 도움 되실 거예요.
진짜 괜찮다. 또 뒤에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화이트랑 진짜 맛있어. 그거 주세요.
이거?
아니요. 레드요.
뒤에 언니가 센 언니구나.
에이 진짜.
두 명이 이거를 좋아하는데 결론은 이거를 사.
네.
오.
저 혼자 먹을 거라.
요거는 루마니아 와인. 페트라스카 네아그라 토착 품종이에요. 요거 하나 드릴까요? 아, 역시 우리.
그럼 시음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게 있을까요?
요거 루마니아 와인이고 마지막 잔이다.
네.
프랑스 보르도 와인인데 까베네 소비뇽 메를로 반반에 말벡이 살짝 섞였거든요. 되게 고기 싹 구워가지고.
사장님 명함 한 장만 주실래요?
Please help. 안녕하세요.
If you speak German, then I can.
Sprechen Sie Deutsch? And other than that,
Wein bitte schön. Dankeschön.
I studied wine business management in Germany for 7 years.
Oh, wow.
어제 맛 되게 특이했던 맛이어가지고.
2009년 근데 어제 시험했으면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시험을 안 했거든.
어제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뭐 이런 거. 이거 하나 하세요.
이거 하나 살게. 내가 믿고 살아.
얘만 드시면 좀 그런데 기름진 고기 딱 먹고 드시면 얘 진짜 잘 어울려요.
혹시 호주 시라즈 이거는 시음 없나요?
네. 그리고 쟤는 이제 한 병 남아가지고.
아, 그래요?
예, 제가 오늘 저녁에 와서 마셔야 돼요. 판매도 안 해요. 그 진열품 이제 완전히 그거 다 나갔어요.
감사합니다.
아까 요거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다.
맛있어서 sold out 됐다니까요.
석유향 나.
Petrol 향.
석유향.
보세요.
맛있지, 맛있지.
기름진 맛 싹 씻어.
우리가 딱 먹자마자 이거 우리 제부가 좋아하는 거다 이러면서.
아, 휘발유.
겨울에 방어. 방어하고 이거 드셔보세요.
네, 저희 유탑 호텔은 제주, 여수, 광주 세 곳의 호텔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광주 유탑 부티크 호텔입니다.
어허.
VIP들을 위한 룸이 있어서 그곳과 이제 야구 매니아들이 좋아하시는 History of Tigers.
복도가 완전히 박물관이다.
무등산 폭격기.
아유, 선동열 선수.
31층 펜트하우스.
멋지다.
그리고 여기는 식탁.
어허.
그리고 여기 소파.
우와, 이거 멋지다.
여기서 바베큐 구워 드실 수 있는 침실.
여기 아침이 정말 절경입니다. 여기 무등산 그 산과 제왕의 기는 연관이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등산 기를 받는구나. 히노키 그거 아닌가요?
히노키 일본에서 직접 다 가져와가지고
맞죠? 이거 멋지다. 저기에 wine cellar도 있는 것 같은데요?
다 비서분들 다
골프 연습장도 있고.
네, 노래방.
오.
거의 다 비어져 있는데 또 다시 채울 예정이고 list up을 하는 중입니다. 지금 비금이라고 해서 일식당이에요. 창고 자리를 직원들이 다 이렇게 달고 세팅하고 플로라 레스토랑 조식을 드실 수 있고 석식 디너, fine dining.
아하. 아하. 감사합니다.
지금 랍스타랑 대게.
Wow, 랍스터. Wow.
차가운 수제 디저트로 해서
많이 드십시오. <laughs>
그리고 사시미.
오늘 혁디 풀어야겠는데요.
하겐다즈.
와, 감사합니다. 이런 데를 초대해 주시다니.
브릭스도 이제
맛있게 드십시오. 이 랍스터를 이렇게 먹을 수 있다니.
자, 이게 트위스트를 한번 하고 이거를 씹어 드시지 마시고
이빨 깨졌어요.
여기에 이제 포인트가 있어요.
랍스터 한 방에 빠집니다. 아우 씨, 이빨 괜히 부러뜨렸네.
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드세요. 아, 이빨 부러진 분이 이제 루마니아 와인이 아닌 다른 나라 와인이거든요. 도롬보 1965.
다크 초콜릿.
저희가 너무 늦게 와서.
안녕하세요. Hi hi. 우리 막 이런 것도 한번 해주고. 아유. <laughs> 빈티지 확실해요?
확실하고 그렇게까지죠. 저것도 맞대.
우리 형주 손님이 2차 하다가 저한테 소원을 이야기하는데 10년 뒤에 저하고 소맥 마시는 게 소원이래요. 뭘 10년 기다려.
대표님의 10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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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rs.
랍스타 갖고 와야 되나? <laughs>
자, 저는 철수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서울로 가면 됩니다. 어제 광란의 밤을 보내고 오늘은 조금 힘들었어요. 이제 서울까지 안전운전해서 무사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와인강이었습니다. Bye.